산림청장 임상섭입니다. 경북 5개 시군 산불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7일, 28일 새벽에 의성 1.5mm, 안동 1mm, 청송 2mm, 영양 3mm, 영덕 2mm의 비가 내렸습니다. 밤새 산불 진화 인력 3,700명을 투입해서 진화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안동 영덕의 도심지 주거시설과 청송 대전사, 안동 하회마을 등 문화유산 및 주왕산 보호를 위해 진화 인력을 집중 투입하였습니다. 다음은 산불 진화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일 5시 기준 5개 시군의 총 산불 영향구역은 45,170헥타르입니다. 진화율은 85%입니다. 진화율은 어제 오후 대비 22% 증가하였습니다. 의성 산불 영향구역은 12,821헥타, 진화율 95%입니다. 안동 산불 영향구역은 9,896헥타, 진화율은 85%, 청송 산불 영향구역은 9,320헥타르, 진화율 89%, 영양 산불 영향구역은 5,070헥타르, 진화율 76%, 영덕 산불 영향구역 8,050헥타르, 진화율 65%로 잠정 파악되었습니다. 안동과 청송 지역의 산불 영향구역이 다소 증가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피해 지역에 대한 야간의 드론 열 영상 분석을 통해서 현행한 자료입니다. 다음으로 주민 대피 현황입니다. 의성 697명, 안동 2,748명, 청송 953명, 영양 932명, 영덕 955명, 울진 37명 등 총 6,322명이 안전한 시설에 대피해 있으며 많은 분들이 집으로 귀가하셨습니다. 현재 의성 1명, 안동 4명, 청송 4명, 영양 6명, 영덕 9명으로 총 24명의 인명피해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또한 2,412개소의 시설 피해가 잠정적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현장에 대한 피해 조사가 진행되면서 피해 시설이 다소 감소되었습니다. 현재 기상 상황은 내륙에서는 서풍과 북서풍이, 동해안에서는 북동풍이 불고 있으며 평균 풍속 3m에서 초속 3m에서 4m로 불고 오후에는 북서 또는 북풍이 평균 초속 2m에서 6m로 예보되고 있으며 낮 기온은 9도씨에서 14도씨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오후 순간 최대 풍속이 10m에서 15m 이상 강한 바람이 예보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난밤에 내린 비로 연무가 적어져서 시야 확보가 유리하고 기온이 다른 날에 비해 낮아 산불 진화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입니다. 진화 헬기와 진화 인력을 집중 투입해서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금일 진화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불 진화 헬기는 산림청 19대, 지자체 20대, 소방 12대, 군 32대, 경찰 5대 등 총 88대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진화 인력은 5,587명, 진화 차량은 695대 등 일출과 동시에 진화 작업을 이미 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산불 진화 헬기 조종사와 진화대원분들, 지역 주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산불 확산을 차단하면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